서울 서초구 방배동 아파트 경매입니다. 이 물건은 서초구 방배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주위에 방배역, 공원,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는 방배그랑자이 아파트입니다. 2021년 준공된 33평형 아파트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권리 신고된 보증금은 13억 5천만 원입니다. 감정가는 28억 3천만 원이며 최저가는 감정가의 80%, 22억 6,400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지난 1월 29억 5천만 원이며 KB 시세는 27억 5천만 원에서 30억 내외입니다. 이 지역 낙찰가율은 88.34%이고 1년 이상 관리비 미납 상태입니다. 관리사무소 연락처는 02-6956-1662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월 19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입찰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6342입니다. 언제라도 상담 가능합니다.